영끌한 사람들 이제 큰일 났습니다. 금리 7%대 진입. 토지사랑TV 채널에서 정보 알려드립니다. 지금 집 사신 분들, 특히 영끌로 대출 최대한 끌어다 쓰신 분들, 오늘 영상 꼭 끝까지 보셔야 합니다. 주택담보대출 금리 드디어 7%대에 진입했습니다. 이건 단순한 숫자 변화가 아닙니다. 가계 현금 흐름이 무너지는 구간입니다. 본문 1. 금리 7%가 왜 위험한가? 대출 5억 원 기준으로 보겠습니다. 금리 4%일 때 월 이자는 약 160만 원대. 금리 7%가 되면 월 290만 원대로 뛰어오릅니다. 한 달에 120만 원 이상이 추가로 빠져나갑니다. 이건 생활비 한 통째가 사라지는 수준입니다. 본문 2. 영끌 구조의 치명적인 약점. 영끌의 공통점은 세 가지입니다. 첫째, 변동금리. 둘째, DSR 한계까지 대출. 셋째, 비상자금 부족. 금리가 오르면 이자는 바로 오르고 소득은 그대로 버티는 구조가 즉시 흔들립니다. 본문 3. 집값은 안 오르는데 이자만 오른다. 지금 시장의 가장 큰 문제는 이겁니다. 거래는 줄어들고 매수자는 관망하고 집값 회복은 지연되는데 이자는 매달 꼬박꼬박 올라갑니다. 그래서 지금은 팔기도 어렵고 버티기도 어려운 구간입니다. 본문 4. 앞으로 벌어질 가능성. 고금리가 지속되면 먼저 나오는 건 연체 그리고 급매입니다. 특히 외곽지역, 대출 비중 높은 단지 투자 목적 매물, 이런 곳부터 가격 압박이 커질 수 있습니다. 반면 현금 여력 있는 실수요자에게는 기회 구간이 열릴 수도 있습니다. 본문 5. 지금 당장 점검해야 할 것. 지금 필요한 건 희망이 아니라 점검입니다. 변동금리, 고정금리 전환 검토. 월 상환액이 소득의 몇 퍼센트인지 재계산. 최소 6개월치. 비상자금 확보. 이 집을 왜 보유하는지 목적 재정리. 지금은 확장할 때가 아니라 방어할 때입니다. 클로징 금리 7%대는 심리적 공포가 아니라 현금 흐름이 무너지는 실전 구간입니다. 지금 점검하지 않으면 나중엔 선택지가 사라질 수 있습니다. 토지사랑TV에서는 회원님들께 도움되는 정보를 주기적으로 제공합니다. 앞으로도 금리 부동산 투자 흐름 쉽고 정확하게 계속 전해드리겠습니다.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은 큰 힘이 됩니다. 토지사랑.